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이백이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제 군 생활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유격장에서 했습니다. 한 오만 평 정도 되는 산에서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군인들을 훈련시키고 또한 시설을 관리하는 일을 했습니다. 제가 유격장에 들어갔을 때 유격 코스 중에 흔적은 남아있지만 운영은 하지 않는 코스가 몇 코스 있었습니다. 운영하지 않는 이유는 어, 오래되다 보니 이제 보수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어, 운영 중에 큰 사고가 있어서 운영을 멈춘 코스가 몇 군데 있었습니다. 대체로 이렇게 멈추는 코스는 산악 코스 중에 발생하게 됩니다. 어, 그 가운데 이제 기초 레펠이라는 코스가 있었는데 약 삼십 미터 정도 되는 이 절벽에서 밧줄 하나 그냥 붙잡고 뛰어내리는 어, 그런 코스가 있었습니다. 어, 선임들이랑 교육하러 오르락 내리락 할 때에 기초 레펠 코스는 이제 운영 안 한다고, 예전에 사고가 있었고 그리고 자기 때는 한 번도 한 적이 없다, 이제 선임들이 이야기해 줬어요. 저 때도 기초 레펠은 안 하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오월 전역이었는데 제가 전역하는 그 해에 일월부터 갑자기 보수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더니 그 해부터 갑자기 운영을 시작한다며 보수하고 시설을 다시 보완하더니 어, 시범 운영으로 선임들부터 뛰어내려 보라는 겁니다. 네. 저보다 선임이 먼저 뛰어내렸고 그 다음 이제 제가 뛰어야 되는데, 오히려 다음에 뛰어야 되는데 이곳에서 사고가 일어났다라는 이 정보가 저에게 굉장한 부담감으로 다가왔습니다. 불안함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이제 뛰어내려야 되는데 차라리 여기서 사고가 있었다라는 걸 몰랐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가 보수한 사실을 내가 알지 못했으면 차라리 좋았을 텐데, 오히려 많은 정보들이 저를 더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정보가 조금 안심이 될 만한 정보였으면 좋았으련만 전혀 안심되기보다는 오히려 불안함을 가중시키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불안함은 오히려 붙들고 있던 로프를 더욱 꽉 붙들게 했고, 그리고 그 로프 덕에 안전하게 절벽에서 내려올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절벽이 내 앞에 있다라는 이 사실은 어쩌면 큰 어려움이며 환난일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어려움이나 환난이 내 앞에 있다면 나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이 사실이, 아, 돌아가야겠구나, 이 고난을 피해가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사람의 마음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 또한 자신의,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 또한 자신의 결박과 환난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또한 그걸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사도 바울은 삼 년의 에베소 목회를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향하고자 합니다. 그 또한 성령에 이끌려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 그 나아가야 할 길이 꽃길과 같이 밝고 화려하면 좋으련만, 화사하면 좋으련만, 안전하고 편안하면 좋으련만 성령께서는 그 길 가운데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여러 성에서 여러 차례 결박과 환난을 경험했고 매도 맞았고 옥에도 갇히며 죽을 고비도 넘겼습니다. 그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성령께서 사도 바울에게 깨닫게 하신 것, 여전히 사도 바울이 나아가야 하는 그 길 가운데에는 결박이 있고 환난이 기다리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결박과 환난이 있다라고 한다면 돌아서고 싶을 텐데 사도 바울은 돌아서지 않습니다. 어려울 거야 하고 돌아설 수도 있겠지만 사도 바울은 오히려 힘있게 나아갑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아, 돌아가는 거라고, 돌아가라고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도 바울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결박과 환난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사명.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 억지로 나아가는 것도 아닌 이미 결단하고 서둘러서 나아갑니다. 성령에 사로잡힌 바울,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도 바울이기에 자신의 생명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가 되기에 사도 바울은 힘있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결박과 환난 가운데에서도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마음과 같이 우리의 발걸음이 나의 편안함과 안전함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향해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발걸음을 때로는 결박과 환난 가운데로, 그리고 광야 가운데로 도망자의 삶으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주시기도 하시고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라기는 그 결박과 환난의 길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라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이라면 그 길을 기꺼이 나아가시는 우리 부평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바로 사명입니다. 사명. 내가 주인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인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갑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오늘 본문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아멘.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전파한 것입니다. 에베소뿐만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 소아시아 여러 지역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지금 나아가는 예루살렘을 향한 발걸음 또한 자신에게 주어진 그 복음을 위해서입니다. 사명을 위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라는 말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했다라는 표현이에요. 다시 말해서 내가 장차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나는 부끄러움이 없다라는 표현입니다. 이러한 자신감과 당당함, 여러분 어디에서 나오는 겁니까? 바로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그 복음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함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빛 가운데 사도 바울을 만나시고 눈이 먼 사도 바울을 위해 아나니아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아나니아에게 사도 바울에 대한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사명이 주어졌을 때에 그때의 고난 또한 함께 예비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고난을 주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는 고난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눈을 뜨고 제자들과 함께 처음 복음을 전한 그곳 가운데 헬라파 유대인들과 논쟁이 있었어요. 거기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도 바울을 죽이고자 힘썼다. 사명자로 살기 시작함과 동시에 사도 바울에게 닥쳤던 것이 바로 죽음의 고통입니다. 죽음의 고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고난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결박과 환난, 고난 앞에서도 멈추지 않고 복음을 위해 최선을 다하게 한 것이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가운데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아멘. 여러분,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사명. 이 사명 때문에 복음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도 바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또한 그 삶을 사셨습니다. 십자가의 고난 가운데서도 어려움 앞에서도 피하지 아니하시고 도망하지 아니하시고 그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시기 위해, 죽음에서 건지시고 생명을 허락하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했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어렵고 힘들고 고난받는 상황 속에서도 멈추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그 삶을 살았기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다라고 고백하며 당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최선, 사도 바울의 이 최선이 자기를 위한 최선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의 최선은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고, 그리고 이들을 위해 매도 맞고 옥에 갇히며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겼습니다. 사도 바울의 최선은 자기 자신을 위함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러 서신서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나 바울은 라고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내가 주인된 삶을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계획하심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십니까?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저와 여러분들의 최선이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기록한 여러 서신 가운데 에베소서가 있습니다. 에베소서를 기록할 당시 사도 바울은 로마로 압송을 다해 감금된 상태에서, 연금된 상태에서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뭐 상황적으로 보자면 사도 바울에게 편안한 생활이 보장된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감시가 있었고 해결돼야 할 문제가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기도 요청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에베소서 육 장 구 절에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기도 요청한 것은 제 상황이 달라지게 해주세요, 이걸 요청한 것이 아닙니다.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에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복음을 담대히 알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요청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도 바울의 삶은 이제 사명을 위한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나를 위한 삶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냈습니다. 여러분, 사명자의 삶이 부끄러움 없는 삶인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러한 모습 가운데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복음을 위해 내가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사도 바울과 같이 부끄러움 없이 당당하게 칭찬받기 위해 서 있을 수 있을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주를 위해 살아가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하시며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에 최선을 다해 살아가며 에베소 지역의 삼 년의 목회를 이제 마치고 그 지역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불러요. 장로들을 불러다가 마지막 작별 인사를 건네며 이야기하며 몇 가지 부탁을 합니다. 모두를 부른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부탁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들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의 부탁이 무엇입니까? 쉽게 설명하자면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교회를 맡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성도들을 잘 가르치고 보살펴 주세요. 이 부탁입니다. 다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사명을 주고 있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이야기하며 사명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저 사명을 이야기하기 전에 본인 또한 그 사명에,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에 최선을 다했음을 이야기하며 자신을 본을 받아라, 나를 본받아 여러분들 또한 본이 되는 어, 성도님들이 돼주세요, 장로님들이 돼주세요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내일부터 중고등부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어, 또한 많은 교회 학교의 여름 사역이 계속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며 부끄러움 없는 그리스도인이 되어 우리 부평교회 다음 세대가 될 아이들에게 본을, 본을 보여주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자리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시는 우리 부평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셨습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부족한 우리를 부르시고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며 말씀을 통해 다시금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대해 깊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며 고난과 환난, 어려움이 예비되어 있다 할지라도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복된 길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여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명의 자리가 힘이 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게 하시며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깨닫고 주님만을 더욱 붙들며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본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부터 중고등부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집회를 통하여 큰 은혜 받게 하여 주시며 사도 바울을 만나 주심과 같이 우리 아이들을 만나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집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과 계획을 깨닫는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는 중고등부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병상의 자리 가운데 힘들어하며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의 따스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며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금 힘이 되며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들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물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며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며 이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